자, 정수와 유리수 두 번째 4번 문제 질문이었죠? 오케이? 자, 4번 문제 봐봐. A, B, C, D, E는 서로 다른 정수이대. 네? 오케이? A, B, C가 서로 다른 정수인데 보기 내용을 읽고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면 그렇잖아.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보기 내용을 봐보자. A는 지금 음수야. A는 지금 음수야. 0보다 작아. Large A는. D는 A보다 작아. D는 A보다 작아. 쓰레기네. C는 A, B, C, D 중 가장 작대. 그럼 C가 가장 작지. A, B, C, D죠. 맞죠? C가 가장 작아. 응? B와 C가 나타내는 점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같다 그랬어. 그럼 여기가 이런 거겠지. 수직선이 0이 있어. A가 지금 음수야. 맞죠? 그 다음에 D는 A보다 더 작은데 C는 가장 작다고 그랬지. 오케이? B와 C가 나타내는 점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B는 지금 뭐겠어? 절대값이 똑같다 이 소리지. B는 여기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뭐부터 쓰라고 그랬냐?
작은 거.
작은 것부터 C, D, A, B, C, D. 알겠어요? 네, 1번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